오늘 하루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자녀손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 이런 질문을 하면 여러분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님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꼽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 새벽에 말씀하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인생의 모습이 다 다르지요. 지금 당장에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당연히 건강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고요. 경제적인 형편이 많이 곤궁하신 분들은 돈입니다. 지금 당장은 물질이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과 형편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가장 소중한 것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를 수도 있겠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남들과 똑같은 사람, 인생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먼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우리의 정체성을 고백한다면 여러분, 이 질문에 어떻게 답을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고민하시면서 다시 한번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있어서 이 시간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아마도 여러분이 답변하신 것 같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가장 존귀한 분이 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주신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삶을 오늘도 신실하게 돌보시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중히 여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말에 다른 의미가 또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시각으로, 청각으로, 우리의 공감각으로 어떻게 묘사하고 나타낼 수 있는 분이 절대로 아니지요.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흔히 우리는 이것을 계시하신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습니까? 그리고 그 가치가 얼마나 귀하십니까? 혹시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고 인지하고 계시지만 세상 속에 나가면 그 무게가 조금은 달라지는 것은 아니십니까? 우리가 일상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이 잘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자꾸만 잊혀지게 됩니다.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여러분, 그 이유가 혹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지 않은 것은 아닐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세워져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비로소 나타나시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우리의 삶은 마치 메마른 광야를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있는데 생수 한 병이 없어서 거짐 죽을 바 된 것과 조금도 다름이 없다라는 것이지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실종된, 때로는 상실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만나기를 원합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라는 식이 아니라 대충대충 여기는 정성 없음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일상 속에서 가장 소중히 대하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그분께 듣는 것을 두려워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자 직강이라는 말을 아시죠? 어떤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책에 대해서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이 와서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 책을 쓴 저자가 직접 와서 직강을 한다 <clears throat> 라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겠습니까? 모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책을 쓴 가장 권위 있는 사람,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와서 그 책의 내용을 쉽게 가르쳐 주니 많은 사람들이 웃돈을 주고서라도 그 자리에 와서 그 강의를 들으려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저자 직강을 하시는 거예요. 생명의 책, 영생의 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저자 직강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뭡니까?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저자 직강을 유한한 인간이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죠? 하나님, 도저히 직접 못 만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본문 22절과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에 불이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 산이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서 나타나 주셨는데 어떻게 주셨느냐? 큰 음성으로 말씀해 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큰 불이 여러분 앞에 용솟음치며 나타납니다. 하늘에 있어야 되는 빼곡한 구름이 갑자기 우리가 있는 땅에 내려와서 여러분을 확 덮어버립니다. 캄캄한 흑암이 여러분을 삼키려고 합니다. 얼마나 무섭겠어요. 근데 그때 천둥보다 더 큰 소리에 하나님의 음성이 쾅쾅쾅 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떨까요? 실제로 겪어보시면 신기할까요? 재밌을까요? 감동적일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무서워서 벌벌 떨 겁니다. 세상의 그 어떤 재난 영화와 공포 영화보다도 이것이 훨씬 더 무섭게 느껴질 겁니다. 심지어 23절 보면요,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소리가 나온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어떤 SF 영화보다 훨씬 스펙터클한 장면이 아닐까요? 이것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무서워서 도저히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잘못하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의 얼굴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을 하죠. 아, 하나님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내가 좋아하는 커피 한 잔을 하나님과 함께 나누면서 내 인생에 대해서 심도 있게 이야기하고 싶다. 여러분 이런 생각하신 적이 간혹가다 있으시죠? 마치 만화 영화 속에 등장하는 천사를 만나는 것처럼 달콤한 경험일 것이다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천둥 번개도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 인간인데 어떻게 지엄하신 창조주를 1대1로 만나는 것이 여러분 쉬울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을 뵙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것이 그들도 감당이 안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간곡하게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본문 27절입니다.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무슨 부탁입니까? 모세가 중재자가 되어 주십시오라는 부탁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우레와 같은 소리로 우리에게 말씀하게 하지 말고 모세 당신이 대신 듣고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다 준행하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주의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반응이 하나님을 싫어해서 나오는 반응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너무 좋고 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하나님 음성 듣고 싶은 거 맞지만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두렵다라는 겁니다. 좋지만 두렵고 사랑하지만 어렵고 무서운 거. 그래서 왠지 가까이 하고 싶지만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이 되는 거. 여러분, 이것을 세 글자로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십니까? 경외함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대할 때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마냥 편해서는 안 됩니다. 편하다는 것은 마치 만만한 친구 사이 같지요. 하나님은 철저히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고 왕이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가장 절친한 성경의 인물하면 여러분 누가 떠오르시겠어요? 다윗이 떠오를 수 있죠. 근데 다윗보다 하나님을 지근거리에서 만나며 하나님과 대화했던 사람은 여러분 모세가 유일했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인간 가운데 모세만큼 하나님과 가까웠던 사람을 꼽기가 어렵지요. 근데 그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대면한 장면, 우리 출애굽기 3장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디에서 만납니까? 시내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자마자 처음 하신 말이 뭔지 아세요? 모세야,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발을 벗어라. 여러분, 신발 왜 벗으라고 하겠어요? 샌들이 되게 불편해 보여서 벗으라고 했겠습니까? 친구처럼 편하게 맨발로 있자라고 벗으라고 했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때 당시 신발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자유인이냐 노예냐를 상징하는 거예요. 자유인은 신발을 신지만 노예는 신발을 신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모세야, 네가 이제 나를 만났으니 이제부터는 내가 너의 왕이다. 네 인생의 주인이다. 내가 원하는 대로 네가 살아가게 될 것이다. 동의하면 신발을 벗고 동의하지 않으면 신발 신고 다른 데로 가라 얘기죠. 모세가 거기서 신을 벗고 하나님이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그의 인생의 왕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든지 그것을 다 준행하겠다 다짐하는 신앙의 결단이 세워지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두려워해야 됩니다. 엄숙해야 됩니다. 듣고 싶으면 듣고 듣기 싫으면 듣지 않는 거, 하나님 나중에 듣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 명령하시면 그 명령을 기쁨으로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입니다. 본문 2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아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 반응, 그들의 말이 하나님 보시기에 뭐예요? 이것은 옳은 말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원어적으로 달리 풀면 옳다는 말은 좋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말, 하나님이 너무 두려우니 하나님을 경외하니 모세가 직접 말씀해 주시오, 이 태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아 보이셨다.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사랑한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마지막 32절, 33절을 보면 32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기울어지지 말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면은 듣고 또 미우면은 듣지 말고 어려우면 듣지 말고, 그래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니 그 말씀을 언제나 정도를 따라 걷고 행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럼 33절에 어떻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가 복을 누릴 것이요, 이 땅에서 너희 날이 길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이 땅의 주인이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준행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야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잘 되고 생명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이 땅에서 삶이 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것 외에 성공의 비결도 없고 복의 비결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을 말할 때 복의 근원이라고 말하죠. 아브라함이 한 것이 대체 무엇입니까? 무엇을 그 사람이 했길래 복의 근원이라고 하죠? 아브라함이 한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고향 땅을 떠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자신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 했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모든 것을 지켰기에 그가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본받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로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이 복된 것이고 기름진 것이고 여러분의 자녀들과 자녀손들에게 이렇게 살아야 우리 인생이 복될 수 있다를 가르치는 가장 좋은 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쁨으로 이 말씀을 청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주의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생각에 좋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 말씀을 바꾸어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두려운 마음으로 주시는 그 말씀을 기쁨의 마음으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모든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분이신지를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또 말씀으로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그것을 <coughs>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기뻐하신 뜻을 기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실천하며 나아가는 주의 모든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이 잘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 신앙의 그 법을 전할 수 있는 기쁨과 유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청종하며 살아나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평안케 하여 주시고 기쁨이 가득할 수 있는 은혜가 흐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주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에 좋은 대로, 우리의 생각에 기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듣고 준행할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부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도, 우리의 자녀의 삶도, 자녀손들의 삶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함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쳐흐르고 생명의 강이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첫 시간 우리가 하나 드리는 이 기도 제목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주시고 이 기도 제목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주님이 주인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